오늘 주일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이 기록된 계시의 말씀을 함께 봉독할 때 여러분 각자의 심령 속에 실제로 그리고 실체로 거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꼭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음, 시작. 해 받으신 후에 또한 저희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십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저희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사람은 영혼과 육체로 되어 있는데 육이 우선되어 있기 때문에 육의 갈급함, 육의 욕정이, 육의 욕망이 쌓이면 영적 욕망이나 원함이 눌려요. 약해져 버려요. 그래서 배고프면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근데 이제 배부른 시대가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저 밑바닥에 눌려 있었던 영적, 정신적 그런 욕구들이 뛰쳐 올라오는데 이게 무서운 게 뭐냐 하면요, 육신의 욕구는 뻔한 거예요. 정욕이든 물욕이든 음식욕이든. 근데 저 정신적, 저 영적 욕구는 어떤 욕구가 있는지를 나도 잘 몰라요. 그게 뛰쳐 올라오는데 어머나 세상에, 그 뛰쳐 올라오는 욕구를 보고 누가 가장 먼저 놀라느냐? 나 자신이야. 내게 이런 욕구가, 이런 욕망이, 이런 악함이 있었어? 본인이 놀라요. 이게 어디로 튈지 모르는 문제들이 불거져 오르는 거야. 감당이 안 돼. 배고프면 밥 먹으면 되고, 그죠? 옆구리가 시리면 그죠? 어? 친구를 만나면 되는 것이고. 이게 욕구가 해결할 방법을 모르는 거야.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정신적 문제가 안 생길 수가 없다. 가면 갈수록 더 할 겁니다. 며칠 전에 얘기 나왔죠, 그죠? 선생님이 아이를 죽였어요, 그죠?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아니, 이제 그게요, 신문에 나오고 뉴스에 나올 거리가 아니라니까. 그런 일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 다반사야. 남의 일처럼 여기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몰라요. 제가 감히 나쁜 거지만 장담한다면 가면 갈수록 더하다. 어떻게 시대가 이럴까? 어떻게 당신이, 이제 그게 나와, 어떻게 당신이 그럴 수 있어요, 그죠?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돼요. 여러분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아, 나는 여전히 못 살아. 난 별로 돈도 없어. 아, 저 사람보다 아, 난 왜 이렇게 비참할까? 다 그렇게 말할지라도 그 비참하다고 말하는 사람조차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전보다 어때요? 다 먹고 살만해요. 옛날에, 이거 보세요, 옛날에 미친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동네에 하나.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어요. 지금은요, 동네에 하나가 아니에요. 거짓, 거짓말 조금 보태서 한 집 건너요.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미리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래요. 그럼 그걸 치유하고 그걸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 딱 하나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복음이야. 너무 당연한 거야, 이거. 이게 가면 갈수록요, 더 확실해집니다. 왜? 사람은 출발 자체가 이미 미쳐져 있는 정상이 아닌 모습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혼돈, 공허, 흑암. 그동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인류 대대로 또는 악한 영이 사람들을 속이는 거야. 이렇게 하면 해결되겠지. 저렇게 하면 해결되겠지. 그러다가 천년, 백년, 한 세대, 한 시대 보내고 죽어버리는 거야. 지금 생각해 보면요, 오백 년 전에, 백 년 전에, 오백 년 전에, 천 년 전에 그 선조들이 했던 것들을 지금 반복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하면 해결되겠지. 이렇게 하면 해결되겠지. 아니, 백 년 전의 사람도, 오백 년 전의 사람도, 천 년 전의 사람도 다 그렇게 해봤다니까. 뭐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저는 청소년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좀 극단적인 말을 해보는 거예요. 엄마가 말할지라도 복음이 아니면 복음을 따라라. 절대 원리입니다. 그렇죠? 지금은 누구도 믿을 수 있는 시대가 아니에요. 믿어주는 거지. 나를 살리고 나를 통해 내 가족을, 내 이웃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뭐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야. 섞으면 안 돼요. 그게 점점 알아지게 되더라고. 아, 이게 그런 거구나. 당장 눈앞에 아, 이렇게 하면 좋겠다, 저렇게 하면 좋겠다. 그게 여러분 삼 일이야. 석 달이야. 길지 않아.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먹어보세요. 일주일 내내 못 먹어.
뭘 성취했어요? 뭔가를 이루었습니까? 그거 삼 일, 삼 주, 석 달밖에 안 가, 그 기쁨. 근데 신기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확연하게 만나면 그건 평생 영원 가는 거예요. 사람 의지하는 거 아닙니다. 돈 의지하는 거 아니에요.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 사람 자체가 그래. 그분이 계셔야만, 그분이 계셔야만 사람이 온전해져. 이 시대에 가면 갈수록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뭐다? 예수 그리스도다. 그럼요, 신앙은 뭘까? 믿음이란 뭘까? 신앙이 뭘까? 간단해요. 알아지는 거야. 알아지는 거. 뭐가 알아지는 걸까? 예. 아하, 이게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복음이 아니면 안 되는 거구나. 어떻게? 알아지는 거예요. 억지로 한다고 신앙이 되는 게 아니야. 그럼 제가 어떻게 하면 될까? 다 똑같아. 어른이든 알아지는 거야. 저는요, 가끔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저를 보면서 저도 어떤 땐 어떤 여러분 보면 속 터져. 왜 저럴까? 근데 기다리는 거야. 뭘 기다릴까? 알아지기를. 근데 이게 주님이 그러셔. 신앙이란 알아지는 거야. 알아지면 믿어지고, 믿어지면 나도 모르게 이미 행동을 하고 있어요. 거기다 대놓고 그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여러분, 사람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마음이 약한 거잖아요. 마음이 약하니까 행동이 악한 거죠. 그러면 악한 행동을 아무리 종주목을 대고 바꿔도 어떻게 돼요? 착한 척 할 뿐이지 어때요? 여전히 안 바뀌어. 왜? 마음이 악하니까. 그러면 그 사람을 착한 행동을 하는 사람을 바꾸려면 뭘 바꿔줘야 돼요? 악한 마음을 바꿔줘야 돼요. 그럼 악한 마음을 어떻게 바꿀 거야? 내가 못 바꿔. 종교는 악한 내 마음을 바꾸기 위해서 별걸 다 하는 거야. 기도도 하고 뭐 예배도 드리고 또는 무슨 뭐 헌신도 하고, 그죠? 근데 기독교에서 말하는 악한 마음을 바꾸는 것은 내가 불가능하다. 선한 마음이 오는 거야, 그죠?
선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면 내가 뭐가 바뀌어? 마음이 선한 마음으로. 뭐가 나와? 이 사실들, 이 진리들이 알아지면 내가 어떻게 하겠어요? 아, 그렇구나. 그 내가 노력해가지고 착한 척, 이게 삼 일밖에 안 가는 거야. 석 달밖에 안 가는 거야. 남 볼 때만 그런 거야. 억지로 거룩, 거룩하게 살았단 말이야. 억지로 거룩, 거룩하게 살았어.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 저 사람은 정말 거룩하고 뭔가 우리하고는 다르구나 그렇게 여기는데 안에서는 어떻게 되겠어요? 상상 못할 싸움이 벌어지죠. 왜? 내가 사실은 어때? 선하지 거룩하지 않은데 거룩한 척을 하려고 하고 살려고 하니 얼마나 힘들어. 그러니까 그 사람은 아무도 안 볼 때 상상 못할 악한 짓을 하는 거. 그거 당연한 거예요. 그렇죠? 뭘 바꾸라? 악한 마음 바꾸는 거야. 뭘 바꾸라? 아, 난 흙이구나. 난 혼돈, 공허, 흑암이구나. 이걸 뭐 하는 거야? 이걸 바꾸는 거야. 그죠? 이거 보세요. 또 하나 얘기 보면 이렇습니다. 사람은, 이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빛보다 어두움을 먼저 창조하셨어요. 그 신기한 거야. 아니, 하나님 하면 빛인데 왜 빛보다 어둠을 먼저 창조했을까? 참 놀라워요. 자, 어두움에 가보세요. 어두운 방에. 그러면 어두운 방에 있으면 이 어두움을 아무리 닦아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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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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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해도 어떨까? 여전히 어두움이야. 그러니까 어두움은 아무리 제거해도 뭐해? 어두움에 어두움이 먼저 있었기 때문에 그래. 근데 반대로요. 지금 빛이잖아요. 빛을 제거해 보세요. 그 금방 뭐가 돼? 어두움이 돼. 왜? 어두움이 먼저 있었기 때문에 그래. 근데 사람은 어떻다? 어두움이라는 거야. 혼돈, 공허, 흑암. 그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애를 쓰고 아무리 수고하고 아무리 무슨 짓을 다 해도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 왜? 이게 먼저 있었기 때문에 그래. 그러면 이걸, 이런 것들이 어떻게 하면 해결될까? 빛이 오면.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에게 오면 상상 못할 정도가 아니야. 완전히 새로워져. 결론이 이래요. 어둠이 먼저 있었기 때문에 어둠을 해결하려고 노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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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쓰고 수고하는 게 인생사다. 다 실패야. 근데 너무 놀라운 간단한 방법이 있다. 빛을 받아들이면 완전 해결. 자, 어둠으로 만든 우리 인간 정말 잘 살고 싶죠. 여러분 부모보다 어른 세대보다 훨씬 더 상상 못할 정도로 정말 멋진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딱 하나예요. 왜요? 내가 어둠인 걸 인정하고 어둠을 일고에 해결하는 누구? 빛, 예수 그리스도. 속지 마세요. 속으면 안 돼. 그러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너무 놀라워요. 우리 인생살이를 통해서 아, 이게 이런 거였구나. 나는 어둠이구나. 하나님이 계셔야만 빛이 되는구나. 아, 나는 불행한 인생이었구나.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 행복한 인생이 되는구나. 아, 나는 미완성의 사람이었는데 오늘 주님이 오시니까 완성된 사람이 되는 거구나. 아, 나는 불완전한 모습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해지는 거구나. 라는 것을 뭐 할까? 알아지게 한다. 언제? 지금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동안. 자, 그러면 우리가 하루를 살 때 하루하루 살면서 겪는 일들 속에 항상 뭘 염두에 둬야 돼? 하나님은 아, 하나님이 계셔야만, 아, 예수 그리스도가 계셔야만, 아, 오직 빛으로만, 오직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로만 이게 완전해지고 온전해지고 새로워지는 거구나 라는 것을 어떻게 알아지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그게 광야 생활이야. 아유, 내 인생에 왜 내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야? 아유, 저 사람 때문에, 저 문제 때문에, 아유, 백 퍼센트 속는 거야. 백 퍼센트 악한 영에 속는 거예요.
저도 너무 평범치도 못할 정도로 살아왔지만 제 인생 가운데에 저 나름대로는 풀 수 없는 문제를 몇 가지 가지고 있어요. 저 나름대로. 누구에게도 한 번 얘기해 본 적이 없어요. 아직도 풀지 못한 문제. 왜 내게 이런 일이 있었을까? 근데 제가 분명하게 가지고 있는 것은 뭐냐 하면 이거예요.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신다. 왜냐하면 나를 만드셨으니까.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신다. 왜냐하면 나를 위해서 죽으셨으니까. 그래서 이, 이것이 알아지니까 어떤 결론에 저절로 와지냐 하면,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상황, 어떤 경우에도 언제나 내게 가장 좋은 걸 주신다. 이게 알아지고 믿어지니까 내가 아직 풀지 못한 문제일지라도 전제가 뭐야? 내게 유익하게 하시는 거야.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절대 여러분에게 벌어지는 일들은 절대 낙심의 조건, 두려움의 조건, 짜증의 조건, 원망의 조건 전혀 아니에요. 전혀 아니야. 전혀 아니야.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죠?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아? 염려 말라니까. 여러분의 일생을 통해서 뭐 하셔? 알아지게 하셔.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도 어딜 쳐다봐라? 하나님을 쳐다보는 거야. 하나님, 뭐죠? 근데 신기해. 뭐죠? 라고 알고 싶어 하면 알고 싶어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알게 하셔. 그러니까 그 빛으로 소리로 나타나신 그 예수님이 사울, 바울만 아는 거야. 바울 옆에 있던 사람들은 모르는 거야. 이게 뭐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에겐 보여. 알아, 알게 돼. 여러분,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닙니다. 염려 마세요. 하나님은 전능자가 피조물인 당신 같은 존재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어. 뭐든지 책임져. 결혼 걱정하지 마세요. 직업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주님을 바라보지 않는 걸 걱정하세요. 주님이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할 때, 그런 핸디캡을 가지고 태어나게 할 때 이미 주님은 나에 대한 완벽한 퍼펙트한 내 라이프를 이미 플랜, 계획하셨어. 이미 확정하셨어. 그 주님 바라보면 그 인생 사는 거야. 저와 여러분이 말이죠. 오늘도 주님은 뭐 하신다? 알아지게 해.
어디 집중? 주님께. 그죠?